아울러 최근 국가 전략산업으로 인한 신규 물 수요는 추가적인 물그릇 확보 없이는 감당할 수 없습니다.
북한 내금강에서 시작된 물줄기 가운데 하나인 양구 수입천입니다. 계획된 저수용량은 일억 톤, 이번 댐 건설 후보지 가운데 가장 큰 규모입니다. 양구군은 고방산 인근 구만 구천 제곱미터의 농지와 방산면 송현 일 리 주택 수십 가구가 물에 잠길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역 소멸이 가속화되어 있는 이 시점에 댐 건설은 지역의 전력 기반을 흔드는 것으로.
화천군 동촌리와 구만리에 걸쳐 있는 화천댐입니다. 용수 공급 없이 수력 발전만 하는 발전 전용댐입니다. 그런데 최근 환경부가 화천댐의 물을 하루 육십만 톤씩 빼내 용인 반도체 산업단지로 공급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지역 주민의 반발은 거세지고 있습니다. 댐 건설로 마을이 물에 잠기고 주변 지역 개발이 제한되는 피해는 떠안고 혜택은 수도권 주민들이 누리는 일방적 희생이란 겁니다.
무조건 물만 갖다 쓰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화천군민들은 상당히 경제적으로 피해보고 안전에도 걱정되고 하니 물 빼라. 물 빼고 그곳에다 집 짓고 농사 짓고 살겠으니.